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예, 한 해 동안 그늘에 가려가지고 고사되었던 불량목 가지를 제거하는 중입니다. 겨울에 해야 될 필수 작업이죠.
아, 네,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게 불량목인가요?
예, 여기는 수형이 좋긴 안 해도 <clears throat> 이렇게 오래돼가지고 올 여름에, 작년 여름에 이게 뭐요? 이게 찔레나무가 감았다든가 아니면 그늘로 인해서 고사된 가지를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이렇게 봐, 잠깐만. 예.
이 꼭, 꼭 겨울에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예. 여름에나 가을에는 이 기타 잡목들이 또 가지가 아주 활성화돼 가지고 낙엽도 떨어지고 고사목도 고사목 가지도 좀 떨어지고 해서 시야가 많이 확보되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네, 그렇군요.
예.
또 보여주세요.
예.
또 질문이 있어요.
예. 말씀하세요.
네, 가지를 칠 때 어느 거는 치고 어느 거는 남기나요?
예.
기준이 있나요?
아, 고사될 위험성이 있는 거, 아무래도 고사될 수 있는 그런 가지는 제거하고 있습니다.
네.
고사될 거를 쳐주니까 수형이 훨씬 더 예뻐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이것 좀 한번 보시죠. 이런 가지는 지금은 말이고 활엽수가 이 느티나무가 가지가 떨어져서 시야가 확보되고 하지만은 이게 여름에는 이 일조량이 부족해서 이게 고사된 거예요. 저, 저, 저 삼목주인 이 소나무 같은 경우에 이런 거는 여기 작아, 여기 여름에 많은 그늘을 저 드리우는 느티나무는 필요치 않은 이 수형을 빼고서는 다 제거해 줘야만이 같이 공생할 수 있는 그런 뭐라 할까, 그 공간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제거를 해줘야, 이게 제거도 해주고 또한 이 고사됐던 일조량 부족으로 인해서 고사됐던 가지를 제거해 줘야 많이 됩니다.
아, 그렇네요. 아, 한번 보여주세요. 아, 궁금하네요.
예.
이거 어떻게 자를지.
자를 때
네.
작은 거
네.
그 정도는 한 번이도 제거가 되지만은 이렇게 무거운 경우는 이게 늘어져요.
네.
중량에 의해서 여기에서 보여줘봐요. 여기 자르면은 이 정도 삼분의 이 정도 되면 무게중심 때문에 이게 찢어져요, 이 부위가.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공식적이지만 어느 정도, 예, 일정의 크기가 되면은 이 밑에 밑에 이 밑부분 있잖아요.
아, 밑에죠. 네.
아랫부분을 삼분의 일을 전체 면적의 전체 면적의 삼분의 일 정도를 비워줘야만이 이게 찢어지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네. 아, 네. 중요한 거네요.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렇게 말고도 더 중요하고도 꼭 필요성 있는 나무는 여기서 이렇게 삼분의 일 여기 자르기보다 차라리 이런 부위죠. 좀 찢어져 괜찮은 거, 중량이 안 나갈 경우 볼까요?
네. 예. 예.
예.
네.
여기 자르고 여기서 아까 하고자 했던 그 작업을 하면 돼요. 그러면 이게 무게가 없기 때문에 훨씬 쉽죠?
안전하다는 거죠.
예.
예.
볼까요?
예.
그리고 특히 중요한 거는 나무도 보면은 그전에는 뭐 여기, 여기, 여기서 뭐 일 센티미터 정도 확보해서 자르라든가, 또 어떤 학자는 더 바짝 여기 <laughs> 바짝 근, 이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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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질, 이 목근 이게 바짝해서 잘라 있었거든요.
예.
근데 여기 지륭부라고 있어요.
네.
이 지륭부, 요거는 나무가 무게중심이 많을 때 이게 발, 이런 디 단순한 데보다 근육 힘을 많이 받을 거 아니에요. 사람으로 말하면 이 팔 겨드랑이 마냥 힘을 많이 받는 부위에 이 근육 있잖아요.
네. 예.
근육질 지륭부는 이게 조직이 실탈 얽히든 말이요, 단단하게 얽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떼내면 안 돼요.
어, 중요한 거네요.
예, 이걸 바짝 자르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봐, 봐, 봐가지고 조금 도움해도 이런 부위까지 잘라야지, 너무 바짝 자르면 막 이게 회복하려면 면적이 많고 또 화, 활동이 적어요.
<clears throat>
이 돋아나는 저 뭐랄까 이 면적이 예, 예, 치유되고 하는 이 속도가 훨씬 더 돼요.
상처가 치유되는 게요. 예.
이렇게 요 정도가 제일 좋아요. 음. 또 볼까요?
네.
그리고 이제 다 나무 키우다 보면은 시대, 시대가 아니라 상황, 그, 착오랄까요? 그런 걸 많이 느끼지만, 이 나무는 앞으로 장래에 클, 우리가 놔둬야 될, 거기에 클 그 기간을 설정이 된다고 짐작이 되면은 일정 공간을 확보해 줘야지, 나무를 좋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많은 나무를 심어서 일식한다면 말이죠, 나무한테 고통을 주는 거고, 그죠?
네.
음, 나무한테 많이, 그러니까 우리가 나무 키우는 사람들로서 좀 뭐랄까 손해라고 경제적인 걸 따지자면은 좋은 게 아니에요. 절대. 넉넉하게 어떤 공간에 아무리 시대적으로 값이 싸더라도 나무만큼은 좋은 무량의 나무를 해놔야만이 제값 받을 수가 있고 한 수 더 받을 수 있는 뭐랄까 가격이 형성됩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좋은 나무를 이쁘게 잘 만들어 놔야지 그렇지 않고서는 소용이 없어요. 사실은 이런 나무 심어서 이 정도 될 정도 되면은 구부러졌어도 진짜 고기 있어도 지금 자르면서 세밀하게 이렇게 저지를 어느 정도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 관계상이나 바쁘기 때문에 이게 못하고 있어, 대충만 하고 있어요. 실질적인 거는 조금씩만 수를 잡아줘도 수영은 말이요, 오면 아무리 고기 있고 저건 나무도 다 멋진 나무가 될 수 있어요.
음, 그렇게 했어요.
예.
장가지가 위쪽에 많은데 조금만 쳐줘도 훨씬 보기가 좋을 것 같고 영양도 골고루 그 집중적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장가, 장가지가 많으니까.
이게 우리가 어려서 있잖아요. 뭐 부모가 돼서 느끼는 거지만 자식들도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어야만이 그죠?
네.
영양도 그렇고 정서적으로 그렇고 득복받은 그런 뭐랄까 인성이 좋고 품성이 좋은 사람이 되듯이 나무도 사실 주인 닮아가는 것 같아요.
음.
예. 저는 나무를 잘 아직 못 키웠다고 생각해요. <laughs> 욕심이 많아서 그런지 좀 내려놓고 이제는 이제 자세히 좀 돌봐가면서 같이 나무하고 얘기 좀 해가면서 음, 대화해가면서 아픈 데가 어딘지 가려운 데가 어딘지 햇빛은 말이 어느 부위가 좀 적게 타는지 그것 좀 이야기 좀 들어가면서 저지 좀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예.
나무가 좋아하겠어요.
예?
나무가 좋아하겠어요.
<laughs> 아까 와서 있을 때는 나무가 어, 뭐랄까 인상이 찌그러지고 돌반이 다섯 팠었는데 계속 있다 갈 때 이렇게 보면요, 나무가 좋아해요. 아주 웃고 또 오라고 이렇게 푸른 듯이 하는 거 아주 보여요. 예. 나무가 <laughs> 고맙다고 또 오라고. 예, 그 보람으로 또 저지하고 이렇게 애들한테 다가가고 오죠. 엄마 바쁘고 저거이도 겨울 되면은 음, 그걸 만날 기회가 되죠.
요 앞에 있는 것도 좀 손질이 필요하겠죠?
이거요?
예.
예, 이거 이거 고사지. 이게 수염도 그렇지만 나중에 이제 이게 재목이 된다든가 하면은 이게 옹이가 돼요.
예.
나무 문, 나무 무늬결 켜보면 말이에요. 옹이가 막 시커멓게 있잖아요.
네.
그럼 나무가 이게 키면은 이게, 이게 이 옹이들에서 또 따로 놀아요.
예.
이 목질부하고 나중에 켜놓으면 그래서 약하기도 하고, 예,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나무 크는데 지장도 많고 체력을 많이 소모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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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렇게,
그러면 이 나무가 전체적인 나무가 이것 때문에 우리 상처 있듯이 <laughs> 따지면 그래요.
아, 예. 예. 예.
예, 우리 상처 있어서 그걸 자꾸 신경 쓰고 보면 스트레스 받듯이 나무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예.
이게 상처가 빨리 아물고 한 몸으로 돼서 커야만이 우량하게 건강하게 클 수가 있죠.
예.
이게 전지할 때 고지톱이나 그 저 뭐요 동력 엔진톱으로 했었는데, 엔진톱은 연기가 나잖아요. 그 휘발유 때문에.
네.
그러면 이 기관지라든가 이 폐기관에 그 오일류가 틀어쓰기 때문에 연소 될, 덜 되는 부분, 그런 부분이 보이지 않게 우리가 미세하게 마시기 때문에 오랫동안 이런 일을 하고 있다 보면은 이게 뭐라고 직업병, 직업병 마냥 이게 누적이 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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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가 다쳐가지고서 한번 수술하다 보니까 그런 게 엑스레이에 나타나서 그런 경험, 예, 폐에, 기관지에 그런, 그런 게 나타나더라고요.
폐에 그렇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저거 한다면은 이, 그 뭐라고 할까요?
예.
그 엔진에 타쓰는 윤활유 그 저 배합 비율을 정확히 지켜서, 너무 많이 타면 연기가 많이 나거든요.
예. 네.
예, 그리고 또 덜 타면 또 엔진이 망가지고, 예, 그런 경우가 나타나니까 꼭 그 적정량을 시비해 가지고 배합해서 잘 타, 타면은 그게 좋을 거예요.
음.
보이지 않지만은 그런 게 지킬 일이고, 또 이 전기톱 그러니까 매연이 안 나고, 예, 이게 하루는 쓸 수 있어요.
예.
하루.
아, 충전하면은요?
예, 예.
예.
한 두 시간만 하면, 한 시간 정도만 하면 돼요.
예.
한 시간. 한 시간에서 늦으면 두 시간인데 아주 좋더라고요.
예.
예, 간단하고.
그러게요.
그죠? 휘발유 오일을 챙길 염려 없고, 시동 안 걸린다고 힘들어할 거 없고, 아주 좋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이게, 이거 이제 충전하는 데 있어서는 어저께 이게 저기 문자가 와서 봤는데, 겨울에는 추울 때는 좀 따뜻한 데서 이 바깥에다 놨다가 충전하지 말고 방에 뭐 거실이나 좀 온도가 상온은 올라가는 데서 뭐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네.
예. 요 가지 또 하나 있네요. 한번 볼까요?
네.
예. 그러니까 잠깐만요.
예.
이거 톱을 쓰다 보면은 엔진 톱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보면 이게 이제 회전이 톱날이 드문드문해졌잖아요.
예.
손으로는 이 뭐라 할까, 수동 거, 거도 같지 않고, 이런 경우는요, 회전을 최고 빠른, 빠르게 해서 꾹꾹 눌러서, 우리가 생, 생각하면 톱이 어느 정도 쓰러지니까 꾹 눌러서 하면은 이게 무리가 무지개 가요.
예. 예. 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러네요.
아니요.
눌러서.
아니, 아스팔트 길에서 차를 맨날 힘좋게 일단으로만 계속 가면 어떻게 돼요?
예. 어, 네.
그런 경우 똑같아요.
예.
<laughs> 그죠?
그렇구나. <laughs> 예.
힘이 많이 실려서 필요할 때, 그럴 때는 세게 당겨서 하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쓸 때는
예. 예. 예.
네, 자연스럽게.
응, 예.
예,
자연스럽게 해서 최대한 속력으로 해서 쓰고, 그리고 저, 저 엔진톱, 엔진톱 같은 경우는 말이죠.
예,
그 힘쓸 때는 말 그대로 어, 천천히, 이거를 천천히 해야죠.
예, 네,
이것도 뭐 이게 나무가 적으니까 또 이게 큰 나무 있어요.
네, 예.
이게 꽉 차는 나무. 그러니까 이러면 이게 부하가 많이 걸릴 거예요.
어, 그렇죠.
그죠?
꽉, 예, 예,
그냥 쓰르면 이렇게 쓰르면이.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하면 이제 이게 기초적인 처음부터 또 해야 되는데 이게 중간에 이제 얘기해서 그런데 교육을 통해서 나중에 한다고 보면 이렇게 쓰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예, 어, 예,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또 엔진 돌아가면 일정하게, 아, 이렇게 보면 수박을, 수박을 한통 쫙 뽀개서 큰 데, 뭐랄까, 쟁반같이 둥근 달 그 접시만 하는 큰 놈을 입에다 먹, 먹고 먹는 거하고, 조금씩 버무려 먹는 거하고, 이게 쉽죠?
어, 예, 예, 예. 아, 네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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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했어요.
<laughs> 이 톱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래서 무리가 안 가게, 이게 잘 쓸 수 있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예.
네, 여기도 한번 볼까요?
예, 여기 또 고사목 여기 잘라야 되는데 좀 높죠?
어디?
여기요, 여기.
단면지까지만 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거는 좀 그런데, 엔진톱 같은 거 두 손으로 해야 된다는 걸 때는, 그 중도막 치는 거 있지, 중동.
예, 예, 예,
예. 그리고 치고 때는 평상시에 우리가 벨 때 이렇게 높은 데 이렇게 하잖아요.
네, 예,
닿긴 닿아요. 그러니까 어렵게 끝부분 힘들게 닿죠.
예.
그러면 이게 이렇게 하다 보면 말이요. 이게 이런 놈을 두 보고 치는데, 다 큰 놈 치다 보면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거의 떨어질 때 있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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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던 힘이 있어가지고 어떨 때 이렇게 그냥 다 쓰러지면 이게 나오면 말이에요.
아, 네네. 사고 날 수 있겠네요.
예.
예.
위험해요. 그러니까 편한 자세로 뭐 꼭 재가지고 길이, 길이를 정확히 재야 되지 않을 나무 같은 경우는 여기를 밑에 편한 데 자르는 거예요.
어, 네. 예, 음, 예, 예.
그죠? 뭐 간벌이라든가 뭐 이렇게 뭐 나무가 버려져도 상관이 없을 때는 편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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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자기가 최대한 할 수 있는 경우.
가능, 예, 예. 조절할 수 있는 그 높이에서, 예.
근데 이제 뭐 큰 같은 경우는 말이요, 힘이 부족하면은 봐봐요.
여긴 너무 높네요. <laughs> 아, 예, 예,
이렇게 떨어지죠. 여기 이렇게 자세가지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 하면 괜찮은데, 보통 이렇게 하고다요.
어, 예, 예.
여기 쓰면서 그냥 무거워서 오그라들면 또 톱이 자꾸 반경이 좁아지면 당황해서 더 땡기네.
그러니까. 어, 네, 예.
예?
그럼 사고 나는 거죠.
예, 사람 당황하면 더 땡겨져 있어요.
어,
이게 근육도 오그라들고 이 때문에 더 땡기기 때문에 이 무릎에 큰 상처를 남기죠.
예. 그렇죠. 예, 예.
큰 사고로 이어집니다.
어, 예.
그래도 이거 한번 잘라볼까요?
<laughs> 네.
한번 잘라볼게요.
위, 위험, 위험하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음.
어, 어, 네. 아이고, 그래도 시원하네요. <laughs>
이렇게 자르고,
예. 일, 일 차로 자르고, 안전하게 남은 걸 자르고, 예.
음, 그렇죠.